최형우 선수와 기아타이거즈 FA는 얼마나 왔습니까?
아, 여기는 다른 의미로 좀 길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서로가 생각하는 적정가가 좀 달라요. 눈높이가 좀 다른 상황이라 협상의 과정이라고 봤을 때 접점을 얼마든지 찾을 수 있는 거긴 합니다만, 적어도 지금 시점에서는 조금 눈높이 차이가 있는 게 맞아요. 눈높이 차이가 있고, 그리고 기사에서도 많이 보셨겠지만 최형우한테 입찰을 한 관심이 있는 팀이 실제로 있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아 쪽은 조금 많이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상태예요.
복수구단이 영입에 참전했다더라 라는 얘기는 이제 강산 기자의 기사가 하나 있었고, 뭐 정세영 기자도 유튜브 컨텐츠 통해서도 언급을 한 바 있습니다.
네.
기자님의 또 레이더로 봤을 때도 이러한 움직임은 감지가 된다?
네, 일단 한 팀은 확실한 것 같고요.
확실?
네, 한 팀은 이제 입찰을 한 건 확실한 것 같고, 또 다른 팀도 스물스물 얘기가 돌아요. 그래서 지금 뭐 제가 어느 팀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 상황이고, 에이전시랑도 한번 통화를 해보고 얘기를 해봤는데, 일단 기아 단독 입찰은 아닌 상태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 기아도 이 상황을 모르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뭔가 좀 몸이 달아있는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
어떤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음을 다시 한번 화들짝 뜨억!
뭐 이게 최형우 선수가 나이가 내년에 43세가 된다는 거에 방점을 찍은 구단이 있는 거고, 그게 기아인 거고, 너무 잘하니까 당연히 계약을 해야 되지만 와, 나이 생각을 안 할 수는 없는데가 기아인 거고, 밖에 있는 팀들은 아 모르겠고 잘하니까 데리고 와 우리 돈 있어 이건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입장이 좀 다른 거지.
네,
기준점을 잡을 수도 없는 43세 타자.
그렇죠. 지금 기준이 없잖아요.
팀 내 대부분 타격 지표의 1, 2위 거의 다 1위를 가지고 있는 타자.
네.
그의 나이는 43세. 얼마의 가치를 부여해야 하는가. 그러니까 상징성을 떠나서 고민스러울 수 있죠.
그게 고민인 거죠. 근데 그 고민을 하고 있는 와중에 뭔가 다른 팀에서 자꾸 관심이 있다고 하네? 뭐 이렇게 얘기가 들리니까 기아는 기아대로 이제 긴장을 해야지. 긴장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제시액도 언젠가는 뭐 어느 시점에 되면 올려야겠죠? 일단 지금까지는 양측의 시각 차이가 좀 있는데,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기간의 차이냐, 뭐 금액의 차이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할 때가 있잖아요.
네,
기자님이 보시기에는 어느 부분인 것 같습니까?
저는 금액 같아요.
금액, 어떤 기간보다는 기간은 얘기 뭐 좀 예측이 가는 부분이 있습니까?
제가 봤을 땐. 네. 네. 기간은 그래도 기아가 설마 단년을 제시하진 않았을 거라고 보고, 네.
지금 봤을 때는
그러면 2년? 뭐 2가 됐든 2 플러스 1이 됐든 뭐가 됐든 간에 1년 얼마 이렇게 제한하지는 않았을 것 같고요.
이 정도로 봐야겠지.
그걸 최형우 선수가 받을 거라 생각하지도 않았을 거고.
그거 4년 50억 얘기랑 똑같아요. 진짜.
네.
<laughs> 아까 박찬호 선수한테 4년 50억 하실?
네. 그렇게 들어가진 않았을 거고.
퇴장하셨습니다. 딱 메시지 뜬다 진짜.
네. 그렇게 들어가진 않았을 거고. 그럼 이제 기간에 대해서 뭐 어마어마하게 기간차가 있다, 뭐 그런, 제 느낌은 그런 느낌은 아닌데, 결국 이제 이건데, 여기서 차이가 좀 있지 않나.
그 느낌은 아니다. 아, 그러면 그 이제 뭐 올 스토브리그의 큰 화두 중 하나인데, 아, 뭔가 요거 좀 규모를 더 키우기 위해서 이걸 WWE식으로 이거 좀 bluffing, 구라핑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아니야 지금 UFC야 너 턱주가리 날아가 이렇게 봐.
네.
후자입니까 전자입니까? 기자님이 보시기에는
저는 타팀 이적 가능성이 아주 없다고 보진 않아요.
UFC에 가깝다.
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번 FA 시장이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그거 아니 생각해보세요. 최형우 선수가 내가 이제 FA가 됐어요. 내가 나이가 많은 건 알겠는데
보상 금액도 상당하잖아요.
올해 연봉이 10억인가 그러니까 그러면 예.
15억인가 내놔야 될걸요?
그러면 다 필요 없고 내가 최형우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아, 내 자신이.
내가 야구를 이렇게 잘하는데 난 적어도 내가 최근 몇 년 동안 뭐 부상이나 나이가 많아서 이런 얘기 들어본 적도 없고 나는 앞으로 잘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뿜뿜하고 있는 상태인데 박찬호가 80억을 받고 이적을 하고 밖에서 오다 가다 들린 얘기를 들으니까 누가 막 수십억씩 하는데 나한테 내가 생각하는 금액도 올라가지 않겠어요?
그치.
예. 그럼 그런 것까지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거죠. 그리고 마침 나한테 관심 있는 구단도 있다는데? 그럼 이제 기아한테 얘기하지. 나 이렇게 오퍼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나 좀 더 챙겨주세요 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제 기아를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냐 인 거고, 뭐 조수행이 16억 이런 말씀도 하셨지만 시장의 시작가가 올라갔다고 봐야죠. 이제 그 측면을 기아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다는 거죠. 이제.
그러면은 저는 정보에 다 접근할 수 없으니까 전망을 좀 어떻게 보세요?
예.
그림을.
저는 궁극적으로는 기아에 남을 것 같긴 해요. 개인적으로는.
왜죠?
기아가 놓쳐서 답이 나오겠어요?
제발! 제발요! 제발!
결국 어느 순간 어느 시점이 되면 접점을 찾을 것 같아요.
왜 그렇게 보세요?
일단 최형우가 제일 필요한 팀은 기아예요.
그러면 몸이 다를 것도 기아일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죠. 저 정도의 선수가 빠졌을 때 뒷감당이 되겠어요? 지금
박찬호 선수 두산 갈 건 알고 계셨어요?
그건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그거 왜 저한테 얘기 안 해주셨어요?
네?
저한테도 좀 얘기 알려주면 제가 좀 이렇게 꺼드럭거리면서 우리 팀에 안 남을 것 같은데 이런 소리 좀 했을 텐데.
<laughs> 네, 뭐 그건 제가 드릴 수 없는 얘기가 너무 많습니다.
아, 진짜로 안 얘기해 주시네.
예, 예, 예.
그래도 남을 것 같다.
남길 것 같아요.
남길 것 같다.
예.
아니 그러니까 지금 기아 타이거즈 저는 말이 안 되는 게 박찬호 선수 놓쳤잖아요.
네.
그러면은 어찌됐든 이렇게 돈을 받아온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 지금 구단 재무제표상 기아 타이거즈에서 24시즌에 110억 지원했고 그 전년도는 130억 줬어.
써야죠. 네.
그 기아가 스스로 돈 벌어 나가는 건 많이 있어.
네.
체급이 스스로가 없는 구단이 아니야.
네.
제발 나는 구단이 그런 생각도 아싸리 진짜 완전히 막 스스로 막 자립할 생각도 해봤으면 좋겠어. 진짜로. 하면 할 수 있는 구단이. 왜냐?
팬 규모가 분명히 있어, 이 팀은.
네.
솔직히 박찬호 선수를 진짜 구단이 마음 먹고 펀딩했다? 펀딩해도 난 모을 수 있다고 봐, 진짜. 연간으로 계속 모을 수 있어.
<laughs>
근데 물론 이건 뭐 제 생각입니다.
네.
그러니까 뭔 얘기를 하고 싶냐면, 진짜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기아가 모기업도 그렇다고 지금 어려운 것도 아니고, 기아 구단도 어찌됐든 돈을 티켓 파워가 엄청난 구단이고, 물론 올해 좀 기아 성적이 안 좋았고 내려가 있지만 돈이 이렇게 없나?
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꾸 드는 생각은. 박찬호 선수도 지금 못 잡는 판국에 이미 간 마당에, 그러니까 이게 좀 너무 내가 급해서 드는 생각인지.
네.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제 슬슬 왜 팬들은 기아 타이거즈가 돈을 안 쓰기를 자꾸 이렇게 바라는 소리만 자꾸 하냐는 목소리가 조금씩 올라와. 우리 세금 나가는 것도 아니고 본인들이 어차피 많이 쓸 것 같으면 안 쓸 사람들인데 왜 돈 아껴서 잘 됐다, 돈 아껴서 잘 됐다 이 소리를 왜 하냐고. 결국 내년 시즌에 데려올 선수들 이만큼 써야 돼요. 데려오려면 이번에 이렇게 남겨가지고 데려올 수 있는 규모들이 아니에요. 원태인, 구자욱, 뭐 최지훈 이런 선수들, 홍창기 어마무시할 거예요. 진짜. 진짜 이만해 이만해. 시장은 이미 그렇게 변화했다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돈 써야죠. 그거밖에 없어요. 지금. 잔인한 얘기지만 구단은 돈 써야 돼요.
그러니까 모르겠네요. 돈이 그 정도가 없을 만한 구다리의 팀은 분명히 아닌데.
그건 아니에요. 제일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올해 파리에서 그래요. 눈치 보는 거지.
모르겠네, 모르겠어. 그러니까 저는 그런 생각이 있고, 아니 뭐 돈은 아껴서 뭐 나쁠 거 있습니까? 셀캡이라는 게 있는데.